자, 오늘부터 베프베프라고 나와 있어요.
베스트 뒤에 보고 알았어요.
아, 베스트 프렌드, 베프라는 요거는 알았는데 요거는 몰랐죠?
Bad friend 줄 알았어요.
아, 배드 프렌드인 줄 알았어.
저는 그냥 잘못된 건 줄 알았어요.
아, 잘못된 건 줄 알았어. 읽고 나니까 어떤 걸로 알게 되었어요?
배고플 때 나눠 먹는 친구.
그렇구나. 그럼 여기 있는 베프는?
맛있는 거 나눠 먹는 Best friend.
베프는? 베스트 프렌드.
Best friend.
선생님이랑 오늘은 친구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친구들이 친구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는지에 대해서 보고 여러분들은 나는 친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그러면 우리 맨 앞에 있는 거기 밑에다가 베프하고 베프 무슨 프렌드인지 한번 잠깐 써볼까요? 우리 아이들이 집에서 책을 읽어오면 그 책을 바탕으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해 준 다음에 선생님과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는 거죠. 선생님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의 이야기도 나눠 들어본 다음에 그 이야기를 바탕으로 이제 내 생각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인 거예요. 그 다음에 간지럼을 타다! 어떤 걸까? 간지럼을 타다.
두 번째.
두 번째 거. 옳지. 뭐 여러분들 손을 안 씻었어. 그래서 여기에 막 더러운 물질을 막, 그렇지, 때가 타다라는 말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다음 거는 꿩 먹고 알 먹기 넣어볼까요? 꿩 먹고 알 먹기.
두 가지 이상의 이익을 보게 됨을 이르는 말.
자, 꿩 먹고 알 먹고라는 한 속담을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언제가 있을까?
그게 두 이득이라는.
이득이죠. 일석이조. 똑같아. 맞았어.
전에는 책을 한 글자도 읽기 싫어했는데요. 다니니까 글 읽기도 재밌어지고 글쓰기도 뭔가 늘려지고 읽는 것도 뭔가 좀 더 빨라지면서 연습이 되는 것 같아요.
진짜 보자. 공부해.
유림이 엄마께 드리려고 열심히 선물 준비했는데 받지 않았.
난 다 썼어. 아, 맞다.
어떤 거 같아, 얘들아? 이렇게 친구들하고 감정 나눠보면 재밌어. 얘기해도 되는 거야?
예.
공개해도 돼?
예.
윤주가 생각하는 친구란 이런 것에 대해서 되게 공감을 한 것 같아요. 잘했어요? 알겠? <gasps> 너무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해낸 것을 친구들하고 이야기한 것을 같이 한번 공유해보고 마무리하면 자신의 생각을 가장 잘 정리하는 수업이 될 수 있습니다.
저 다 했어요.
쓰지 않았던 단어도 많이 들어가 있고 뭔가 이렇게 단락을 나누어서 쓰는 방법이라든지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방법이 많이 풍부해진 것 같아요.
네, 수업에 대한 이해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아이들을 지도하셨던 선생님이 직접 이곳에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이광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들에게 책사랑을 가르치고 있는 교사 이광실입니다.
아까 우리가 영상으로 본 친구들은 보면서도 되게 신기할 정도로 책을 좋아했단 말이에요. 그런 친구들이 요즘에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보통은 영상을 더 많이 접하고 더 좋아할 것 같은데 현장에서 선생님 아이들 지도하시면서 좀 이런 것 때문에 염려되는 부분 없으세요?
네. 영상을 아이들이 정말로 좋아하거든요. 저도 직접 영상을 수업에서 사용하기도 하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초반에 영상을 보기 시작했을 때에는 10분 남짓의 영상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러면 아이들이 생각할 수 있는 여유를 좀 줬는데 요즘에는 초단위의 굉장히 짧은 영상들이 반복이 돼요. 그러면 그 초단위의 영상들 때문에 아이들이 생각하는 힘을 기르기가 쉽지 않거든요. 글쓰기도 마찬가지예요. 요즘에 SNS, 카톡에서 아이들이 글을 쓰는 걸 보면 문장은 거의 없고요. 단어. 그것도 초성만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초성만 쓰는 경우는 트렌드라고는 하지만 아이들의 논리력의 향상에 정말로 안 좋은 영향을 끼칠까 염려되는 부분입니다.
어머 세상에.
이응지읒.
인정.
아, 인정.
어머.
우리 이런 AI의 시대에도 진짜 책 읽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어린 시절의 독서는 학습과도 밀접한 관계를 맺게 되는데요. 초등학교 3학년부터 학교에서 사회와 과학 단원을 배우게 됩니다. 그런데 이 단원을 어려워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단어의 의미를 잘 모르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면 도시와 촌락이라는 단어를 배우는데 촌락이라는 단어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촌락이라는 단어를 책을 읽으면서 독서 안에서 자연스럽게 그 뜻을 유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때 책을 함께 읽는 것도 중요한데요. 내가 생각한 것과 친구들이 생각한 것을 서로 비교해 보면서 생각의 크기를 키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